옥수수 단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전히 찍었구나. 어우, 좋아. 완전히 찍었구나. 어우, 좋아. 입질, 입질. 걸었어. 어우, 입질, 입질. 왔어. 입질, 입질, 입질. 왔어.
자, 우선 밑밥을 좀 뿌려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병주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평소에 좀 다니던 포인트는 아니고 지금 서산의 한 수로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중간 쪽에 부들이 사가 있고요. 그 안쪽과 바깥쪽에 좀 바깥쪽으로 넘겨쳐서 던질 수도 있고 안쪽에서 짧은 데로 할 수도 있고 그런 우선 재밌는 포인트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중부 쪽에는 제가 첫 촬영입니다. 그래서 이쪽 환경을 정확히 파악은 못했는데 우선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낮부터 저녁 낚시까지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수심은 메다에서 한 메다 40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데 2, 3대부터 길게는 바깥쪽으로 4, 4칸까지 8대 편성을 했고요. 자, 잔입질이 좀 들어오긴 했는데요. 약간 잡어 같기도 하고, 입질이 아직 뭐 띄엄띄엄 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서산에서 첫 촬영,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피드 글루텐 그리고 어분 글루텐, 포테이토 집어용 소립을 같이 좀 섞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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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날라오네. 아이고야. 내치붕어 나오다 보면 씨알 또 큰 녀석도 나오겠죠. 자, 중후한 입질을 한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가라. 놀래라. 미안하다, 야. 강제 집행해야 돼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아, 날라와서 미안하네요. 그래도 이분 안 다쳤어요? 네. 아, 네, 점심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야, 밥값도 못하는데 무슨 밥을 먹어야 되나요? 아, 어우.
아, 진수성찬이다. 진수성찬.
낚시 현장에서 좀 맛있게 먹은 건 힘들지.
옛날에 그랬잖아. 이른 새벽에.
네.
나 세관형만 따라다니라고.
<laughs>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집지. 야, 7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7치. 야, 점점 사이즈가 좋아지는데요. 아, 자리 옮기려고 했는데, 아, 안쪽에서 지금 붕어가 나오네요. 자, 조금 더 이 자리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입질하는겨.
아, 예. 뭐 이제 입질을 하는 것 같아요. 원래 이 안쪽에서는 입질이 별로 없었는데 안쪽에 고기가 좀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도 뭐 턱걸이급이라도 올라와야 되는데.
예. 자, 이제는 글루텐을 옥수수 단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옥수수 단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전히 찍었구나. 어우, 좋아. 아싸. 완전히 찍었구나. 어우, 좋아. 아싸. 어우, 좋아. 아, 뜰채 안 폈는데요. 아, 자,
뭐 올라왔네.
어우,
뭐, 크다.
진짜 30.3. 야, 대박. 자, 턱걸이 월척입니다. 와, 대박.
성대 잡아야 되겠어. 그래, 너는 좀 쉬어라. 형은 아직 더 잡아야 된다, 야. 입질, 입질! 걸었어! 어우! 어우, 째는 입맛, 씨. 어우, 뭐 이 사이즈도 안 큰 애가 이렇게, 어우, 힘 장난 아니다, 얘네들. 와, 이거 뭐, 8치 턱걸이 될 것 같은데? 야, 8치급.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와, 물고 째는 게 그냥 손맛 장난 아니네요. 와. 야, 멋지다, 멋져. 붕어 정말 이쁩니다, 여기 생긴 게. 네, 지금 시간 오후 3시입니다. 잔바리 터인가 뭐 우선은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 점심을 먹고 우선은 다른 자리를 좀 알아보러 다녔는데, 너무 빨리 옮기는 것 같아서 우선은 뭐 오후 낚시를 조금 더 해보자. 그래서 좀 채비 운영을 좀 바꿔서 뭐 최대한 수초 쪽으로만 한번 붙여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뭐 오후에 들어서 씨알이 좋아졌고 지금 한 7치 8치 급들이 지금 짧은 대로 하다 보니까 손맛이 장난 아니에요. 막 째는 힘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오후 들어서 지금 미끼 입질 패턴이 좀 달라진 게, 오전에는 지렁이에만 입질이 왔었어요. 근데 지금 오후 들어서 지렁이 그리고 옥수수 글루텐 단품으로 하니까 또 지금 입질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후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왔어! 찝찝찝 왔어! 네, 8치 손맛 좋습니다. 네, 지금 시간 5시입니다. 계속적으로 입질은 있습니다. 그래서 손맛은 지금 많이 보고 있는데 좀 괜찮은 씨알 녀석이 한두 마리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지기 전에 피딩 타임을 한번 또 노려보겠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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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유 씨. 아, 왔는데 옥수수. 옥수수 왔는데. 입질이냐, 쟤. 자, 옥수수, 옥수수. 왔어! 자, 옥수수, 옥수수. 왔어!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 왔어. 자, 아홉치 붕어. 멋집니다. 옥수수 먹고 나왔네요. 자, 이제 저녁 낚시의 시작을 알리는 멋진 붕어 하나 나왔습니다. 자, 아홉치입니다. 아홉치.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찌립, 찌립, 찌. 왔어! 찌립, 찌립, 찌. 왔어! 네, 아홉치 하나 나왔습니다. 자, 28cm. 야, 옥수수에 괜찮은 씨알이 정말 나오네요. 자, 아홉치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자, 시작입니다. 시작. 자, 오늘 저녁에도 나오네요, 이게.
월척 9치, 2마리, 8치, 7치 그렇습니다. 네, 지금 시간 6시 40분입니다. 케미불을 다 밝혔고요. 자, 저녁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2시간만 빡세게 쪼아보고 오늘 저녁 낚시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턱걸이 나왔습니다. 턱걸이. 야, 예쁘네요, 붕어. 자, 8치 하나 나왔습니다. 길쭉하네요. 오, 하나 더 나옵니다. 자, 오우. 자, 야, 나왔다 오면 턱걸이입니다. 턱걸이. 자, 또 나왔어요. 야, 조금 더 해봐야 되나? 아, 고민되네요. 자, 붕어 이쁩니다. 아, 붕어 이쁜 녀석 하나 나왔습니다. 네, 서산에서의 첫 물낚시. 새벽까지 출발해서 오전부터 저녁 낚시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전까지는 잔바리 입질이 너무 심해서 자리 이동까지 고민을 하고 여기저기 알아보고 했는데, 그래도 조금 더 해보자는 생각에 오후에 대편성이라든가 미끼 교체하고 막 여러 가지 했던 게 주요했는지 월척을 또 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던 하루였고요. 조금 아쉬워서 저녁까지 좀 했는데 또 저녁에도 월척을 또 봤습니다. 아, 오늘 어복이 좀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고, 서산에서의 좋은 추억을 간직하고 저는 오늘 잡은 녀석들 보여드리면서 방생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으로 가자. 와, 이 빵 보세요, 이 녀석. 자, 오늘 장어니 녀석입니다. 보내주겠습니다. 가라이. 자, 이 녀석도. 자, 월척, 2월척. 자, 세 번째 월척. 잘 가라이. 자, 그 다음은 9치입니다.
네, 또 아홉치. 자, 나머지 잘 가. 얼른 가.